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아이들은 그곳에서의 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응. 응, 얘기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좀 얘기해봐. 응, 그게 어떤 일이 있었어?
놀라이 마이카이스칼레, 나는 사랑이다.
에?
네가 그렇게 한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여전히 깊게 남아있는 그날의 상처. 이곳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꼭 알려야 할 사실이 있다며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두 남매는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부모님을 만날 수 없었다는데요.
어땠어요? 그 안에서의 삶이?
일단 먹는 거는 그냥 뭐 현미밥에 김치. 학원 공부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부모님이 일일이 신고를 했던 날, 는 부모님을 따라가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때는 왜 부모님을 거부했었어?
갑자기 신고한 엄마 아빠는 민비를 원을 배신하는 미국으로 나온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아하.
무릎 꿇고 아내가 울면서 집으로 가자라고 했는데 아이들은 싫다라고 해서 아이들은 그날 경찰이 대동해서 쉼터로 가고.
남매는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는 주승 씨 부부.
멀리서 볼 수 있었죠. 뒷모습만. 근데 말은 할 수 없고요. 아이들이랑 음, 아이 이렇게 음, 분리를 막 시키는데.
누가요?
학원 원장.
주승 씨 가족이 이렇게 된 건 남매가 다녔던 학원 때문이라는 겁니다.
어, 학원 때문에?
삼 년 전 첫째 세훈이가 중학생이 되면서 누나의 소개로 한 학원을 찾았다는 주승 씨. 그곳에서 강선옥 원장을 만났습니다.
아하.
아, 내가 원장 경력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되고 아이들 잘 키워서 유학도 보내고 의대생 불러가지고 이 언니가 자퇴하고 여기서 공부해가지고 지금 의대 다니고 있다, 막 이런 식의.
실제로 학원 수강생 중 여럿은 명문대에 진학했고 학원과 연계된 미국 유학 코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함께한 오주만 목사. 강 원장은 학원과 함께 교회도 운영 중이라고 소개했는데요.
부모님이나 가족들도 저희가 신앙생활을 좀 제대로 하길 바랬으니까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곳이구나. 믿음 안에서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겠다.
그렇게 학원과 교회를 다니게 된 주승 씨 가족은 얼마 뒤 학원 근처로 이사도 했습니다.
어, 초반에는 되게 잘해줬어요. 막 저희 집에 막 애들 한약도 챙겨주고 음식도 해다주고. 정말로 여기는 좀 특별한 공동체 같다. 이사할 때도 전교인이 다 와서 짐을 다 정리를 해줘요.
아.
저희는 은혜를 어, 입은 이렇게 빚진 마음으로 사실은 그 거기서 생활을 했고,
예배는 학원 건물 지하 일 층에 마련된 교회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성경이나 예배 방식이나 이런 거는 뭐 일반 교회하고는 비슷합니다.
규모가 크진 않네요.
예. 예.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예배를 주관하는데 원장이 맨 뒤에 앉아서 마치 총괄 감독처럼 설교하는 그 중간중간에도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어?
그 목사보다 본인이 위에 있다라는 걸 이미 이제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아.
열심히 하는데 너무 이렇게 속았지.
어?
지금 이렇게 해갖고 나를 정말 미치. 어디 나와봐. 오랜 책임이야.
응?
현역하게 생각한 내가 되는 게 아니잖아.
네, 통제가 굉장히 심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데 살 빼라 그랬는데 계란 후라이 먹었다고 혼나고, 거기 교회 다니는 누나가 머리핀 이렇게 올려서 했다고 부모님한테 뭐 자기들이 그렇게 해서 얘 성녀가 된 거 아니냐.
응?
심지어 원장이 신도들을 훈계하며 때리는 일도 빈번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간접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받는 거죠. 근데 다 그래야 되는 줄 알아요. 왜냐면 다 그러고 있으니까.
그러다 어느 날 원장과 목사는 이상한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랑 남편을 불러서 이제 뭐 가정 경제를 내가 맡아주겠다 하면서 공인인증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죠?
어, 이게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공인인증서를요?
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했더니 너희들은 엄마를 잘못 만났다. 니네 엄마는 은혜도 모른다. 부모 자격이 없다.
어머.
아이고.
하지만 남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일을 하고 끝나고 집에 왔더니
음, 현관문 비밀번호가 안, 열- 이렇게 안 먹히더라고요.
<gasps>
그래서 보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바꾸고.
뭐?
우리 가정을 위한 거다라고 사실은 제가 먼저 이렇게 세뇌가 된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나연 씨는 이러다 영영 아이들을 보지 못할까 겁이 났습니다.
열두, 열세 가정 정도였는데요. 한두 가정 빼고는 다 이혼 가정이더라고요.
어.
여기가 좀 이상하다. 뭐 이렇게 이게 아빠가 그러면 이혼시키고 다. 아, 이렇게 내가 집에 못 들어가면 분명히 아이들을 만나지 못하겠구나.
아.
사람들 하라는 건 무조건 다 이제 그때부터 하게 된 거죠. 무조건. 예.
야, 이게 뭡니까 정말?
결국 부부는 공인인증서를 넘겨준 것은 물론 이혼 도장까지 찍어야 했다는데요. 이 모든 것은 교회와 원장을 향한 일종의 순종 테스트였는데요.
야, 이게 도대체.
가족보다 중요한 것은 교회여야만 했습니다.
상여금 관리까지 했나 보네요.
세상에.
하지만 원장의 시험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항상 프레임을 회사를 선택할래, 선택할래 이런 식으로 줘요. 회사 그만두라고 해가지고 아 제가 많이 고민하고 기도해봤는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애들은 완전히 혼돈이 오는 거예요. 이건 아빠가 우리를 버렸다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아빠가 아니고 엄마가 아니다.
아니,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저렇게.
아빠가 필요 없어요. 돈 밖에는, 교육비 밖에는. 이미 그렇게 돼버렸어요.
아빠랑 전쟁을 하라라고.
아빠와 전쟁을 하라고?
네.
아이고, 저걸 아이들이 썼다고요?
그 아이들까지 세뇌를 당한 거예요.
이야.
아빠는 회사를 선택했고 뭐 너네를 버렸다 얘기를 하면서 그럼 너네는 그런 아빠랑 같이 살 수 있냐? 교회 와서 살아라 이렇게 해서.
이후 아이들은 부모와 단절된 채 교회와 학원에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교회엔 이미 숙식 중인 아이들이 또 있었는데요.
네?
바로 주승 씨의 조카들이었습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참.
사 년 전 가족과 오랜 해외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주은 씨는 지인이던 오주만 목사와의 인연으로 그곳에 발을 디뎠습니다. 교회 근처로 이사한 직후 갑작스런 암 진단을 받게 됐다는 주은 씨.
아이고.
치료에 전념하라며 강 원장이 어린 두 딸을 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인 것이든 교육적인 것이든 사심 없이 사람을 이렇게 전폭적으로 도와주는구나.
음.
참 우리가 행운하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었어요, 처음에.
원장과 목사의 보살핌 속에서 아이들이 잘 지낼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원장에게 뜻밖의 연락을 받았는데요.
이름을 바꿔야 된다. 응.
이름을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이렇게 바꾸기로 했다. 그것도 이제 어, 지어서 이름도 지어가지고.
원장이 직접.
에, 에.
강 원장은 아이들의 이름을 마음대로 바꿔 부르고 있었고 아예 개명까지 요구했다는 겁니다.
아니.
이야.
이 일들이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죠. 애들 이름을 바꾼다고 하고 아이들 이제 집에 돌려보내지 않고 나중에는 남편이 데리고 왔는데 뭐 원장이 이제 엄마고 목사가 아빠고 저희는 호스트 부모라는 거예요.
네?
네?
호스트 패밀리 부모, 주은 씨 부부는 그저 아이들을 잠시 맡아주는 존재일 뿐이란 겁니다.
아니, 너무 충격적인데요?
뭐 질문을 하면 엄마 그건 이러시면 안 돼요. 엄마 거기에 대해서 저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아이들은 학원과 교회에 머무는 동안 엄격한 통제와 억압을 받고 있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음,
여러분들이 육신의 부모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믿음의 부모가 있습니다. 부모님 말고 나는 이분을 만났기 때문에 나는 참 너무나 나의 인생에 참 중요하다. 그분 누구일까요? 원장님. 들으셨죠, 원장님?
주은 씨는 아이들을 데려오려고 노력했지만 원장은 아이들이 부모를 거부한다며 막았습니다.
원장을 엄마라고 하네요.
저한테 계속 전화로 뭐 그동안 애들 키운다고 수고했다. 애들이 당신들에게 부모라고 하지 않는다.
이야.
이때 아이들 모습이 얼마나 그리울까요?
그러다 어느 날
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갑자기 이제 문자가 왔어요. 아이들 돌려보냅니다.
네?
밤 열한 시 이제 이 앞에 아이들을 막 끄집어 당기듯이 내려놓고 탁 놓더니 그냥 휙 하고 이제 돌아갔어요.
갑자기요?
아이들 보내는 것도 원장 마음대로네요.
일 년 반 만에 돌아온 아이들은 너무나도 변해 있었습니다.
한 번도 아이들에게서 보지 못했던 표정들, 아, 주눅 들어있고, 아, 이렇게 아이들이 어두울 수 있을까?
하지만 아이들은 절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부터 원장의 집요한 연락이 시작됐습니다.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바꾸라고요. 우리 이름도 내가 바꿨으니까 바꾸세요.
아이고.
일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강 원장은 주은 씨의 동생 주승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저한테 네가 동생이니까 가서 납치라도 해서 와라.
에?
에?
납치요?
치요?
내가 얼른 가서 누나 형을 설득해가지고 데리고 와야겠다 그 마음으로 갔거든요.
그 과정에 저희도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아이들에겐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여행지에서 이렇게 시간 보내니까 아이들이 어릴 때 그 기억들이 조금씩 나고 이제 같이 사진도 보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처음으로 웃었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실은 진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이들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너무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요일날 새벽기도 끝나고 한 여섯 시 반쯤 올라왔는데 원장님 와서 막 소리 지르면서 저 그때 무슨 말 할때 계속 막 다그치고
폭행과 금식은 흔한 체벌이었습니다. 일부 폭행에는 안찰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는데요.
아이들 보호해주지 못한 건?
어,
그게 지금도 너무 미안하고. 음.
결국 주은 씨는 작년 구월 원장과 목사를 아동학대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범죄 일람표에 따르면 원장과 목사의 범행은 폭언, 감금, 폭행 등 열아홉 차례에 달했습니다. 문제의 학원과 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학원과 교회 건물은 연결돼 있고 강 원장과 오 목사가 이곳에 각각 살고 있다는데요. 주말 예배 시간이 오후 한 시 무렵 교회 주변에 모여 살고 있다는 신도들이 하나둘 교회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고소 당한 뒤로도 아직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건가요?
아이들도 보이고요.
아니, 신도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건가요?
이웃 주민에게 교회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혹시 여기 앞에 교회라고 알고 계세요?
그게 뭔지 모르는데 내가 오래 있었으니까 그 건물, 건물 저걸 알죠. 한때는 이 사람들이 뭐 건물을 뭐 몇 개 갖다 볼 수도 있고 했는데.
건물이요?
원장과 목사는 학원과 교회 건물을 포함해 확인된 것만 무려 여섯 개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이천십오 년부터 사들인 부동산은 총 이십육억 원 상당. 신도 오십여 명 규모의 작은 교회에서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헌금에 대해서 강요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만 원짜리 하는 거 아니다. 오만 원짜리 이상 하는 거다.
아이고.
십일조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다. 받는 급여에 정확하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욕을 해요. 그러니까 세전소득이냐 세후소득이냐 이것까지.
그것까지요?
세전소득이 맞대요.
이 밖에도 회사 상여금, 국가지원금까지 헌금으로 강요했다고 합니다.
아유, 뭐 누구는 뭐 자꾸 가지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이번에 뭐 돈을 뭐 오십만 원 갖고 왔다, 삼십만 원 갖고 왔다, 퇴직금 일억 오천을 헌금했다라고. 그건 하란 얘기거든요.
일억 오천을 헌금했다고요?
용돈. 그렇게 해서 목사님 용돈이고 내 용돈을 칠팔인가 저기가 되는 거야.
이렇게 강 원장과 오 목사는 교회를 중심으로 그들만의 왕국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우여곡절 끝에 그곳에서 벗어난 또 다른 가족.
자퇴, 개명 거의 기본이죠.
가르치기는 좀 잘 가르쳤나요?
자습이에요, 자습. 풀어왔는데도 틀렸어. 그러면 그걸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걸 찾아낼 때까지 해야 돼요. 공부를 잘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안에서 말썽을 피우면 감금까지 한다고 하니까.
에?
은미 씨의 자녀들도 똑같은 일을 당했습니다.
아.
원장님, 너 그럼 짐 싸갖고 나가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알았다고, 나 짐 싸갖고 나간다고 했더니 막 너 나가려면 여덟 대 맞고 나가라고 지하실로 내려와라 그래갖고 이제 목사가 때리기 시작한 거예요. 강목으로. 몇 대를 맞고 도저히 못 저기 하니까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울면서 잘못했다고 살려달라고.
아니, 애한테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이후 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했지만 원장은 가족을 쉽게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만 다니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는 직장보다 더한 같은 가족으로 삶을 나누는 장소고 평생 함께할 것을 약속했고
목숨을 줬죠.
동의했어요, 안 했어요?
생각 안 납니다. 오메가 카밀 샌더시에카 거짓 영. 정말이에요. 네비올레 트위스켈나 거짓 영. 저는 거짓 영. 죽을 죄를 지었다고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을 꿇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가만 안 둘 거예요. 내가 가만 안 둬도 하나님 가만 안 둘 거예요. 여기를 네가 여리고성 무너지듯이 뺑뺑 돌고 건물을 기도하고
망하라고.
네?
비교적 교회의 초창기부터 다니기 시작했다는 은미 씨.
혹시 원래 뭐 하던 사람이라고 들으셨어요?
선생님이요. 원장하고 그 목사가 하고 신앙 모임 같은 걸로 인해서 교회로 만들어진 거죠.
원래 기독중학교 그 교사로 알고 있어요. 누가 우연히 이제 학부모임을 가서 만나보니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자식 교육을 이렇게 시키는 걸 보고 함께 가기로 결심하고 학교를 뭐 그만두고 나왔다. 이렇게 이제.
실제로 오 목사의 이력을 보면 한 기독학교에 근무했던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해당 학교에 직접 물어봤습니다.
초등학교 음악 시간 강사로 왔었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대학원을 다니는데 본인이 목사 안수를 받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목사님이 아니다, 졸업한 다음에 목사 안수를 받고 어, 제대로 해라 라고 했죠. 그런데 제가 그 말을 어기고 목사 안수를 받아왔는데 교단도 불, 불분명하고 그래서 이거는 인정할 수가 없다.
네. 네.
아, 참.
통상적인 목사 안수 과정을 거치지 않은 무자격 목사라는 건데요. 교회의 소속 증명서도 확인해봤습니다.
아, 저희가 발행한 거 아닙니다. 저희 노회에는 그런 교회가 없습니다.
그 총회장이 박 목사라고 돼 있는데 그것도
이 총회장도 그런 성함 가지신 분이 총회장 하신 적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하지만 오 목사에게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건 뭐죠?
지난 이천십팔 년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건데요.
범죄자였어요?
이유는 미성년자에 대한 폭행이었습니다. 사건의 피해자인 재원 씨는 원장과 목사의 잦은 폭언과 폭행을 견디다 못해 할머니 집으로 도망쳤다고 합니다.
아이고.
당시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갑자기 연락을 해서
결국은 사고가 났죠. 왔어요. 이 사건을 얘기하면 내 마음이 굉장히 아픈데 잡아! 이게 목사가 얘기해요. 나는 죽을 때까지 그 얘기를 못 잊어요. 잡아!
그때 이제 양쪽 고막이 파열되고 코 금갔었고 뇌출혈 있었고.
아이고, 참.
이야.
그 뒤로 재원 씨와 아버지는 교회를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동생은 아직 교회에 남아 있다는데요.
에?
연락은 시도는 해보셨어요? 어머니나 동생한테?
아니 뭐 저 동생은 연락처 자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사실.
어머니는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아이고.
장모님이 딸을 보고 싶어서 그 교회를 갔었어요. 그 이후에 얼마 안 있다가 법원에서 날라왔어요. 저하고 하고 어머님하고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한 거예요. 제가.
아이고야.
참말로.
개명까지 했다는 어머니와 동생. 재원 씨는 두 사람이 하루빨리 그 지옥 같은 곳에서 나오길 바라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현재 이 학원과 교회에는 약 십여 명의 아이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추가 피해가 몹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원장과 목사에게 입장을 물어야겠습니다. 원장과 신도들이 모인다는 시간에 맞춰 그들이 나오기를 기다려봤는데요.
어, 어, 지금 나온 거 아니에요?
나왔다.
오랜 기다림 끝에 강 원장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되시나요? 원장님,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어디 가세요?
도망가시네요.
잠깐 궁금한 게 있어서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왜, 왜 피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검찰 송치하신 거 알고 계시죠? 하실 말씀 없으세요? 혹시 아이들 학대하신 사실 없으세요?
제작진을 보자마자 서둘러 피해버린 강 원장. 그런데 갑자기 한 남성이 제작진을 촬영하며 다가옵니다.
저 사람은 또 누구죠?
신도인가요?
교회 신자분 되세요? 뭐 저희 찍으셔도 상관없는데 하실 말씀 없으세요? 씨랑은 어떤 관계세요?
아, 동네 사람한테 왜 그래요?
아, 그냥 신도는 아니세요?
확인 결과 이 사람은 강 원장의 아들이었는데요.
아...
이천십팔 년 미성년자 폭행 사건 이후로 기존의 학원과 교회를 폐업 처리한 후 아들 명의로 새 학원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이야, 이렇게 법망을 피해갔군요.
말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들어가 본 제작진. 그런데
어? 어?
숨어있던 강 원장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야.
혹시 하실 말씀 없으세요?
선생님, 밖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얘기하실 말 있으시면 나와주세요.
원장과 목사는 이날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이후 수차례 강 원장과 오 목사에게 연락을 시도했는데요. 꽁꽁 숨어버린 두 사람은 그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깨꼬리는 깨꼴 깨꼴.
시간이 지나면 그날들을 잊을 수 있을까요?
몇 주 정도 맞는.
아이들이 바라는 것은 제대로 된 처벌, 그리고 그곳의 친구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 여기엔 아이들이 있습니다.